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이크입니다.
전 지금 거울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내 얼굴에 이렇게
내 얼굴, 아 진짜 너무 못생겼다 진짜. 이거 내 스킨이 이대로 쓰레기였다니. 여기서 님 죽일 망하는 거 알죠?
엄마, 엄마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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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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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 후드, 후다, 바차, 팬티.
내가 같이 부셔줄게. 자이크님이 뭐지? 스폰 오류가 나가지고 <laughs> 콩콩이.
오, 콩콩이 나보고 어쩌라는 건데.
콩콩이를 해야 돼요.
삐치, 빠치, 분치, 빠.
제시된 것 제외 뭐지? 규칙 블럭 부시지 않고 함부로 설치하거나 조합하지 마세요. 프로 생활 중 데이브라는 친구를 만나 탈출하게 된다. 스토리 난 전쟁 포로 전쟁 중 잡혀왔다. 탈출맵 실현 제작자 최아그. 아그야.
아그야.
체포된 지 130일째.
에미야.
이제는 희망이 없다.
에미야.
희망이 아니야.
에미야. 에미야, 전화 좀 하고 살아라.
아니야, 아니야, 네가 읽어야 돼. 아니야, 이거 네가 읽어야 돼.
뭐?
아니야, 저기 아니야, 이거.
뭐?
아니야, 읽어. 뒤에 있는 거.
왜?
아, 네가 빨리 안 읽을 거야?
아니야.
누구?
난 데이브야.
데이브?
응, 시간이 없어. 내리면 너는 살아있지 못할 거야.
죽는다고 뭐라고?
도망쳐!
그렇지만 방법이 없는 걸. 여기 내 집이라는 걸, 모래가 있다는 걸.
아.
침대에서 잘 수가 없다는 걸, 여기 밑에 뭐가 있을 것 같다는.
모래스건 절대 출입금지. 여기다 뭔가 놔야 할 것 같다.
여기다가 모래를 넣으면 여기가 뚫릴 것 같다는. 그렇지.
여기가 뚫릴 것 아니네.
너무나 너무 똑똑하다는. 이곳의 공간이 죽음은 면했어.
<laughs>
내가 임시로 여기 스폰 포인트. 자, 내가 임시로 굴을 팠어. 어서 도망가!
알겠똥.
아, 아니구나. 아, 네가 읽어야 되는구나.
얍!
얍은 내 거고 뒤에 거 네가 읽어.
<laughs> 알겠똥. 자, 내가 임시로 땅 굴을 팠어. 어서 도망가.
야! 뾰!
먼저 가. 나는 죽어도 괜찮아. 먼저 가.
<laughs> 내가 죽을 것 같아서.
우와, 나도 살았당.
와, 이거 저희가 연주실만 <laughs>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읽고 꾸야. 어? 기분 탓인가? 나갔던 드럭갱?
나 먼저 가야지. 아, 나 카트 타고 가야지.
다다다다다다다다. 어이, 어이, 어이.
아이?
카트는 위험한 거야!
아,
어머야.
하지 마.
내가 뭐랬죠?
아니야. 여기가 어디? 아,
나 이거 봤죠?
어?
데자부인가?
이거는 여기로 100% 떨어져야지. 아니구나. 여기로 떨어져야 되는구나.
나 꿈에서 봤어. 이거 데자부야.
<laughs> 어디까지 온 거야? 좀 말리 왔네. 아니구나. 이거다. 빨리 말 읽어. 아니, 그거 말고 이거 뒤에 거.
그럼 나 오키도키. 좀 멀리 왔네.
그럼 난 차인 건가?
아니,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야 해.
그래야 널 풀어줄 수 있어. 나도 널 풀어줄 수 있어. 저 마을은 어때?
말로 가자!
위험해! 거기는
성민아, 이거 데이터 기분 탓?
저기는 IS가 있는 아주 무서운 곳이다. 야, 읽어.
식량 창고.
아, 이거 읽으라고.
아니, 이거 뭐 도와드릴 거, 네가 목소리 바꿔서 읽어봐.
있지. 내가 너무 배고파. 가죽은 많은데 누가 좀 잡아주었으면.
가축은 자, 잡자해. 나는 나무검이 있다!
뭐? 아, 나 맨손 파이터다. 맨손 파이터! 화차차차! 화차차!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잔인하기 때문에. 끝? 끝. 어머야, 어머야, 호마야, 호마야.
엄마야.
패드립 해볼 거야. 한 대만 더
가축을 5개 식량 창고에 넣었으면 들어갔어. 식량 창고에 넣어야 돼, 이거? 아이씨. 갑밥 만들 수 있었는데, 몰라?
좀비 고기는 왜 있냐? 좀비도 있었냐?
자갈을 따라가면 이쪽이야. 집.
난 이쪽으로 가볼게.
아무것도 없어.
집 뭐지?
여기다.
여기인 것 같아.
더 드릴 거 없나요? 아, 내가 뭐 더 드릴 거 없나요?
너무, 아니, 이거 남자야. 너무 배고파. 빵을 좀 줘. 이 집 너 놔줘야 돼.
이 집도 버스 타령이군.
해, 이거 내가 캐야지. 나 맨손 파이터. 야, 아우, 아우. 망쳐. 재밌다. 후, 우, 후, 차. 어디?
헷!
키, 지,
뎃! 보이나 뎃.
키, 니네 집 망했다는.
내 모자 보이나 뎃.
어? 나 왜 여기로 왔?
이거 빵 안 만들 거. 그냥 밀만 넣어줄 거.
니가 다 처만들어, 개새끼야.
남을 돕는 게 이렇게 직원 일인지 몰랐다. 일단 집.
아니다. 잠시만 멈춰봐.
이제 힘이 나는 걸.
야, 잠시만 기다려봐. 그래도 불쌍하잖아. 빵 하나만 넣어놓고 하나는 가져가자.
알았다.
아닌데?
<laughs>
딱 두 개네. 그냥 다 가져가.
왠지 이렇게 중 몰랐어. 왠지 힘이 나는 걸.
아, 너 왜 가죽 모자?
집을 다 메꿔. 어? 어?
나무 캐기 개나무.
나무 캐기. 어?
난 맨손에 달인이니까 나무를 잘 캘 거야.
아, 까비. 스틸할 수 있었는데.
난 나무를 잘 캘 거야. 다 메꿨으면
막 메꿔야 돼. 빨리 와.
메꿔야 돼? 그럼 나무 줘. 내가 메꿀게.
아니야, 내가 주인공 내가.
그래.
집을 메꿔야 돼, 이거?
메꿔야 되는데.
메꾸고, 아, 잘못 설치했어. 이건 여기다가 설치했다 치고, 바닥 치고, 여기다.
이렇게 하고.
5분 후 다시 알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오, 딱 맞다.
나는
아, 집 아늑해졌어.
덕후.
앞으로 몇 번을 더 가야 되는 거지? 여긴 똑같은 거 같고. 호, 뭐 더 해드릴까요?
상점에 가야 하는데 다리가 끊겼어. 좀 남아있는데 내가 전체를 그래.
오래된 다리. 무서운데 다리가. 솔직히 칙이 없습니다. 어? 다리가 좀. 어?
왜 그래?
어?
오래된 다리.
어?
어?
오래된 다리.
오래된 다리는 버그가 있습니다.
오래된 다리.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수고. 저 자이크님이 스폰이 딴 데 되거든요.
어디지 이게? <laughs> 나 덕후. 나 같은 들어야겠구만. <laughs> 덕후라는 나는 덕후 중에도 덕후 중에도 덕후 중에도 덕후라는.
아, 렉 걸렸다는. 상점이라는. 여기 뭐가 있냐는. 아, 철이 두 개 있다는. 칼 만들 수 있겠다는.
그거 종이 주고 가야 된다는.
어?
그 종이 주고 가야 되는데 나 거기서 죽었다는.
어?
거기 종이가 있을 거라는. 그거 먹고 철학을 바꾸사 내가 회생을 하겠다.
없다는.
없다는. 응? 그럼 나 희생 왜 했지? 헛된 희생이군. 나의 헛된 희생을.
헛된 희생. 아, 희생.
헛된 스승? 최금.
<clears throat> 이거 다시 돌아가면 돼. 이렇게 뚱!
최.
이렇게 철 갖다 주면 돼.
얘네, 야, 나 fuck you 봤어.
효도도도도도도. 뭐야, 여기 어디야? 아, 맞다. 우리 이제 스폰 포인트 하면 되죠.
Fuck you.
니마, 우리 스폰 포인트 좀요.
Fuck you.
일어나기. 니마 일로 와서 빨리 스폰 포인트 해, 여기.
Fuck you.
됐어, 됐어.
Fuck you.
일로 가.
Fuck you. 대자보다 또 봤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변태 죽여야 돼.
안돼! 위험해! 이거 내 친구야! 내 친구가 변태였다니. 날 우리 전체가 쓰는 공중 화장실.
나? 나무치와 가죽 상의 한 벌이 있으면 강의 사죽을 만들어 옷장에 넣었다면 들어가세요.
그거 내가 쓰는 거 아닌가? 이제 똥 싸야지. 끙, 끙, 끙.
화장실 있냐는?
아, 똥, 아이가 시원해.
화장실 있냐는?
딴 아이가 시원해. 아, 이거 뭐야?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에미야, 전화 좀 하고 살라이야.
자, 이제 가죽 상의를 만들어주면 된다. 가죽 상의 만든 걸로 이거 만들고 내가 다 입었다는? 나 춥다는? 뭐 더 드릴 거 없나요? 도둑이야! 도둑이 들었어!
아, 나 진짜 생겼다.
자고?
자, 내가 하는 거야, 개새끼야!
어, 그래? 뭐 도와드릴 거 없나, 야?
도둑이야! 도둑이 들었어!
도와드릴게요! 네!
어머야! 내가 하늘색 제왕제비 도둑인 것 같은데 집 가운데를 파보면 나올 거야!
치즈 찾아야 돼! 보물, 보물 어딨어?
상대만 벽돌 블럭에 보물을. 모래가 치즈인 것 같다.
아, 잠깐만.
네 모래 하나 있었잖아.
나 모래 없어.
근데 그거 왜 네가 입었냐?
어? 이거? 어, 아줌마가 나 입어도 된대.
야, 나 아이씨, 너도 바지 없냐? 나 이거 바지.
<laughs> 나 이거 가려야 되는데. 이거 가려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뭐.
너 잤으니까 내가 니 잤잖아. 나 너 죽여줄게.
어, 뭐야? 한 번만? 에미야! 에미야! 사람을 죽이는 거 아니란다.
맞단다.
어?
아.
내가 에미, 어? 어?
벽돌에 설치를 많이 있는데. 어, 설치. 아! 우와!
어, 우와, 멋있다.
오, 렉 걸렸어. 치카이, 아, 이거 내 거 아닌데.
내, 나와. 축하해. 넌 뭐든 말 사람을 도왔어. 변태 제외.
테이프! 맞나?
나와. 그럼, 아니, 너가 이거.
그럼 정말 자유네.
생각을 해봤는데, 원래는 자유인데 안 될 것 같아.
왜?
앞으로 와.
꼼짝마! 누구? 자고 한번 일어나주고 폭탄 있을 것 같으니까.
자, 내가 하는 것 같아. 감히 다주를 하겠다.
으아, 아까지! 데이브, 어떻게 좀 해봐!
그렇지만 난 영혼인가? 아이, 좋다. 좋아, 좋아.
네가 해야지.
그만둬!
넌 누구야? 짜증나게!
우린 오순도순 마을 주민이야.
뭐야? 아, 이거 내 거 아닌 것 같은데?
너야? 아니.
경찰 아니야?
뭐야? 전혀 베기지 못해. 너네 다 체포해버릴 거야.
이거 내가 할게. 말도 안 돼서 해선 안 되겠군. 넘기고 공격 위.
<laughs>
뭐야 그 아니 이거 내 거 아닌데.
뭐? 그 허미한 곡괭이로 날 즐기겠다가?
달겨!
브레이크 브레이크 폭
맞아 죽였다! 헐, 여기 어떡해. 뭘 은혜를 갚아야 될지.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갔던 게 가렴 잘겠니? 젊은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잘 가. 너도 잘 가. 이제 넌 과거 아니.
내 거 같아. 나와봐. 이제 넌 과거의 너와 현재의 널 분리해야 해.
무슨 말이야?
넌 그대로야.
뭐라고? 잠깐만. 어떡해?
가지고 온 치즈 있지? 그걸 목재에 설치해.
젤시야.
그래, 그럼 가.
발광석을 따라가? 발광석 여기 있는데?
발광석을 따라가.
설마 나 교도소로 다시 가는 거?
어.
이제 진짜 자유지?
나와봐. 한 명 더 도우면. 응? 응?
에이 뭐야?
읽어. 여기 읽어.
여기 있어. 너? 세이브 있잖아.
에이.
에잉.
엥, 엥, 엥. 뭔진 몰라도 엄청난 힘든 싸움이었다.
인정. 여기야!
내가 말하는 것 같지만 기분 탓일 거야.
아, 그런가?
잠시만 기다려봐. 나
우리 시간이 별로 안 남았거든, 친구야.
여기야.
문 열고 들어가.
데자뷰다.
데자뷰. 이게 아까 전에 많이 왔던 애. 자주번호 368 사연 집중데.
내가
갇힌 지 130일째 희망이 없다. 희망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데이브?
위로하고 도와줘.
그리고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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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
그리고 난 수명을 다한 것 같아. 안녕.
안 돼! 안 돼! 이라고 도와주라고? 아니야! 아니, 내 거 아닌데?
아니야.
듣규?
난 데이브야.
응, 어서 도망가. 내리면 너 살지 못.
응. 어서 도망가. 너 내리면 살지 못할 거야.
잠깐만. 이거 아까 전에 읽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읽었어.
아니.
자, 여기 읽어, 이거.
어디야? 그렇지만 방법이 없는 걸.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를 분열해.
그런 거구나. 난 데이브였어. 방금 내가 본 건 과거이다. 그리고 난 현재이다. 그런 거였어. 그런 거였다고.
난 악마야.
내 친구, 아니 나 자신을 이용해 탈옥하고 다시 천사가 되는 그런 악마.
넌 악마. 나 악마. 넌 너가 읽어.
난 악마야.
나도 악마.
우리 악마.
에이, 재밌다.
여러분도 주변에 걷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세요. 더 늦기 전에, 더 후회하기 전에. 탈출맵 실험 끝. 우리 엔진을 보셔 멋진 안경 확인하세요. 이게 멋진 엔진이야?
이게 뭐죠?
자, 클로징 클로징해.
Love.
Closing.
Love. Love, love.
Closing.
Love.
Closing. 자, 이번에는 스토리 탈출맵을 즐겨보았습니다.
합체! 아, 자, 분열하는 거 보여드림.
탑체!
분열! 어디가, 씨, 분열!
뿅! <laughs> 자, 다음번에 더 재밌는 스토리 탈출맵, 더 재밌는 모바일 게임으로 보도록 할게요.
요호!
그러면은 다음번에 만나도록 하죠.
헤드셋.
헤드셋.
아, 뭐지?
헤드셋.
바이!
바이.